우리야, 왜 자꾸 엄마 호박잎을 쳐다보는 거야, 너? 너 호박잎을 너는 애기라서 못 먹어. 그렇지 않겠어? 너도 호박잎, 호박잎은 너 애기라서 못 먹는데 한번 밥 사줘 볼게. 아마 너 입맛에는 안 맞을걸? 어때? 안 이상해, 호박잎? 먹었어, 호박잎? <laughs> 우리야 호박잎 먹었어? 너 자꾸 엄마 호박잎 뺏어 먹으려고 또 호시탐탐 노리고 있지? 응? 우리 엄마 호박잎 먹었어? 꼭꼭 씹어서 삼켜야 돼, 리아야. 또, 어, 또 줘, 호박잎 쌈. 기가 막힌다, 진짜. 호박잎을. <laughs> 어, 춤이 절로 나? 뱃살 댄스 시작! 빰빰빰빰. 둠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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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칫. 이제 엄마도 한 입 먹을게, 리아야. 너 아무리 맛있어도 호박잎은 엄마 거잖아. 알겠지? 안 돼요. 아, 안 되지. <laughs> 음.